이 사람이 이십 대 바로 유명한 스트릿 대전 파이터.
이십 대 김동현?
누구야?
이십 대 김동현.
산, 산 너 나와. 산 너 나와.
다 밟네, 다 밟어.
자, 남의 삼촌.
잘하셔, 근데.
테크노로 갑니다. Let's go, let's go. 테크노, 테크노로 갑니다. Let's go, let's go. Go, go, go. 우리 보여줘, 기술. 그렇지, 그렇지. 오.
미쳤다, 미쳤어.
대전 아저씨 승리. 오케이. 또, 자, 자, 이렇게 되면은 아, 우영과 산이 약간은 좀 흔들리고요. 자, 지금 남아있는 사람은 쥐쥐, 나래, 그리고 문세윤 남아있습니다.
어, 아니, 안 끝났구나. 아유.
버거 초성 오픈! 비읍 기역.
한해.
한해.
피자 뿜뿜 버거.
어? 어? 맞나 보다.
구십구 퍼센트.
아, 너 왜 구십구 퍼센트만 몇 번이야?
나래.
나래.
피자 빵빵 버거.
맞나 보다.
정답입니다.